안녕하세요. 대한사랑 초대석 시간입니다. 고구려의 평양이라든지 고려시대의 서경, 그리고 오늘 살펴볼 내용인데 고려 말과 조선 초의 위화도라는 이 지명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역사의 강역사의 틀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그런 지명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한사랑 초대석 다섯 번째 시간으로 최근에 위화도에 관련된 책을 쓰신 인하대학교 허우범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아, 제가 구십칠 년에 처음으로 이제 위화도를 봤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예,
음, 아마 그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그 현장에 가서 보신 분들 중에 조금 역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의아함을 뭐, 어, 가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그 압록강 변에, 압록강 안에 있는 위화도는 하중도라 그래가지고 모래가 쌓여서 돼 있는, 아, 평평한 저기입니다.
그렇죠.
땅입니다.
압록강 하류에 이제 모래가 쑥 내려오면서 쌓여가지고 만들어진 거죠.
예, 예. 그런데 그게 지금 높지도 않고 그래서 웬만큼 비가 오면은 잠길 수 있는 곳이거든요.
아, 어떻게 보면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위화도 하면 너무나 익숙한 지명이다 보니까 또 중근세사에 속하는 역사고, 그리고 이거는 뭐 누구도 이제까지 그렇게 이제 위화도가 비정된 이후에 어떤 반론 논문 한 편이 없다 보니까 다들 확증 편향적인 생각을 가지고 거기에 관련돼서 무슨 뭐 사서의 기록이 있겠어?
네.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가졌던 것 같네요.
지금 우리가 지금 단동에 가면 볼 수 있는 위화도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저기 어, 압록강의 가운데 이제 위화도가 표시돼 있죠.
좀 명이라고 써 있는 데가 지금 현재 중국의 단동 정도의 위치죠.
예, 단동시입니다. 예, 그래서 저 이제 화살표가 돼 있듯이, 어, 이성계군이 고려 요동 정벌군이 위화도에 주둔했다가 다시 거기서 회군해서 왔다라는 이제 화살표가 표시돼 있는데, 이것이 지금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현재의 압록강과 위화도입니다.
예. 예. 예.